방울이의 하루.
어, 어 배고파. 엄마도 나가서 안 계시는데 나 혼자 배달음식 시켜 먹어야 되는데. 아, 뭐 먹지? 아, 이열치열 유희열이라는 말이 있듯이 이렇게 날도 더운데 떡볶이를 딱 시켜가지고 매콤하니 딱 입에 넣는 순간 땀이 쫙 나면은 너무 시원해지면서 떡볶이를 먹으면 좋을 것 같아. 그치? 오케이! 너희들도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어? 고마워 얘들아. <laughs> 주문 완료! 아, 떡볶이 너무 맛있겠다. 빨리 왔으면 좋겠다. 어? 뭐야? 햄버거가 오십 퍼센트 할인? 아, 저기요에서 햄버거 할인하네? 햄버거? 달달한 불고기 소스에다가 고소한 빵에 바삭바삭한 양상추를 싹 넣으면 아, 너무 맛있겠다. 햄버거 먹을까? 그래, 햄버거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 어때? 좋았어! 너희들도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고마워 얘들아. 오케이! 햄버거 주문 완료! 어? 햄버거가 벌써 왔다고? 엄청 빠르네? 감사합니다. <laughs> 내가 배고픈 걸 어떻게 알고 햄버거가 이렇게 빨리 찾아왔지? 얘야. 어? 뭐야? 이거 떡볶이잖아. 떡볶이가 왜 왔지? 나 떡볶이 주문한 거 취소 안 하고 햄버거 시켰구나. 아, 실수쟁이, 이분쟁이. 아이, 정말 몰라 진짜. 감사합니다. 아, 아 어떡해. 떡볶이랑 햄버거 두 개 다 먹지 못할 텐데. 그렇다고 두고 내일 먹으면 둘 다 식어서 맛이 없겠지? 아, 지금 뭘 먹어야 되지? 매콤한 떡볶이냐, 달콤한 햄버거냐. 매콤? 달콤! 매콤! 달콤! 아, 어떡하지? 아, 잠깐만. 매콤? 달콤. 떡볶이? 햄버거. 아, 매콤 달콤한 떡볶이? 아하! 딸랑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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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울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요, 저의 실수 때문에 벌어진 컨텐츠인데요, 방울이의 꿀조합찾기 꿀차쟁이 습관쟁이. 오늘은요, 제가 실수로 음식을 이렇게 두 가지를 시켰는데요, 이 매콤한 떡볶이와 달콤한 햄버거가 함께 만나면 매콤달콤한 새로운 맛이 탄생하지 않을까 하는 필이 딱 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아주 과감하게 이 두 가지를 함께 먹는 떡볶이라는 새로운 메뉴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평소에 이 떡볶이랑 핫도그를 같이 먹는다거나 하는 그런 조합들은 워낙 유튜브에 많이 있는데요, 이 햄버거와 함께 먹으면 어떤 맛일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저도 그렇거든요. 그럼 먼저 제가 먹어보고 여러분께 맛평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객관적으로, 객관적인 방울이. 자, 불고기 버거를 꺼내보겠습니다. 아니 방울아, 너는 나를 먹는다면서 이 떡볶이는 왜 시킨 거야? 정말 서운하다. 나 정말 뚜껑 열리네 하면서 뚜껑을 열어주는 상황극을 해주면 더 재밌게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떡볶이를 살포시 얹어보도록 할게요.
자, 떡볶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떡볶이를 엽기 떡볶이에서 시켰고요. 떡보다 오뎅을 좋아하기 때문에 엽기 오뎅을 시켜봤습니다. 맛은 덜 매운맛. 매운맛 먹으면 너무 배가 너무 아프잖아요. 뭔지 알죠? 아 맞다! 갑자기 떡볶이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제가 아는 심리 테스트가 하나 있거든요? 이거 진짜 정확한데 우리 딸랑이들한테도 제가 해줄게요. 당신 눈앞에 떡볶이가 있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먼저 드시겠습니까? 일 번 떡, 이 번 오뎅. 자, 선택해보세요 딸랑이들. 오 초 드릴게요. 오, 사, 삼, 이, 일. 선택하셨나요? 그럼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일 번 떡을 선택한 당신. 떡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군요. 이 번 오뎅을 선택한 당신. 방울이처럼 오뎅을 좋아하는 사람이군요. 어? 정말 정확하죠? 정확해? 이제 이 매콤한 떡볶이를 이 햄버거 안에 살포시 넣어주겠습니다. 몇 개를 넣을까? 엽기 오뎅을 시켰더니 오뎅이 더 많아요. 떡을 찾아볼게요. 아 진짜 맛이 상상이 안 돼요. 무슨 맛일까? 씹는 맛은 있을 것 같습니다. 떡이 쫄깃쫄깃하니까요. 그리고 또 약간 여기를 살포시 또 오뎅으로 살짝 덮어볼게요. 오뎅으로 살짝 이렇게 또 약간 튀어나가는 거 살짝 이 느낌으로. 왜 초밥 먹을 때 밥 위에 생선이 살짝 튀어나가면 더 맛있어 보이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살짝 이렇게 덮어줄게요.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엽기 떡볶이니까 치즈가 들어있잖아요. 이 치즈를 자, 아유 답답해. 아유. 잠시 장갑을 낀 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젓가락질을 못해서는 절대 아닙니다. 젓가락질 어렸을 때 뽀로로 젓가락으로 다 배웠습니다. 자, 꼈습니다. 이 치즈를 아직 뜨끈뜨끈해요. 아 뜨거워. 치즈를요 이렇게 조금 뜯어가지고요. 치즈 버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치즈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과연 떡볶이 양념이 묻은 치즈가 어울릴까요? 다 넣었습니다. 여기 이걸 덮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간편하게 떡볶이 완성! 근데 얘 왜 도망갔지? 나는 탈출할 거야. 난 혼자 먹고 싶어. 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음? 맛있어요, <laughs> 여러분! 와, 신기하다! 이게 맵단이에요, 맵단! 단짠에 이은 맵단! 떡 있는 부분을 먹었는데요. 음! 음! 이상합니다. 떡이 들어가. 오뎅 부분 괜찮은데 떡이 들어가니까 식감이 이게 음! 근데 소스가 너무 맛있는데요? 달콤한 소스랑 이게 약간 매콤하면서도 엽기 떡볶이도 매콤하게만 한 게 아니라 살짝 매콤 달콤하잖아요. 그래서 그 두 개가 조합이 괜찮아요. 다시 오뎅 있는 부분으로 다시 먹어볼게요. 치즈 있는 부분이랑 어떻게 치즈랑 오뎅 있는 부분 먹어볼게요.
음, 음? 음? 매운 햄버거 느낌입니다. 매운 햄버거. 음, 일단 오뎅의 맛이 잘 느껴지지 않고요. 고기가 더 센가 봐요. 그리고 약간 엽기 떡볶이의 그 매운맛만 남아서 매운 햄버거 같은 느낌이 나요. 음, 치즈는 괜찮았습니다. 괜찮습니다. 조화롭네요. 음, 좀 먹을만한데요? 단점이 있다면 이 떡볶이랑 오뎅이 햄버거 안에서 자꾸 기어 나와요. 그래가지고 탈출을 하기 때문에 제가 그냥 다 빼고 이번에 또 다른 새로운 방법으로 이 햄버거를 제가 아까 소스가 잘 어울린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햄버거를 이 떡볶이 국물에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핫도그 찍어 먹듯이 뭔가 좀 왠지 불편해 보이긴 하지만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소스 묻었죠? 음! 전 이 조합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떡에 씹히는 게 좀 이상해서 떡을 빼고 이렇게 먹는 게 차라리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또 보너스로 감자튀김도 한번 여기 찍어 먹어볼게요. 떡볶이 소스는 진리죠. 으! 케첩 가지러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떡볶이 소스는 진리죠. 제가 지금 이 햄버거 하나로 아주 다양하게 먹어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지금 햄버거가 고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미안해. 아, 뚜껑 열리네. <laughs> 여기 이번에는 이 고기를 빼고 고기 대신 이 엽기 떡볶이에 들어있는 소세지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세지도 고기니까요. 소세지를 넣어서 <laughs> 소세지 진짜 맛있잖아요, 엽기 떡볶이에. 아, 이게 맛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아직 야채가 붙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넣어서 소세지 넣은 떡볶이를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다 기어나가요. 이쪽으로. 음, 괜찮습니다. 음, 음. 근데 굳이 고기가 있는데 소세지를 넣어 먹진 않겠습니다. 다시 돌아와. 에헤, 에헤. 여러분, 제가 먹다 보니까 또 새로운 시도를 하고 싶어가지고요. 햄버거를 하나 더 시켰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오기 전에 빨리 다 먹어치워야 됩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도전을 할 생각이냐면요. 이 불고기 버거 안에 떡볶이랑 같이 온 단무지를 넣어서 햄무지, 아니지, 햄버거지, 햄벅지, 허벅지, 햄벅지, 햄벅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벅지가 오동통해지면은 햄벅지가 되는데 햄같이 저는 이걸 먹고 살이 쪄서 오동통한 햄벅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단무지를 넣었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laughs> 계속된 실패를 하고 있는데요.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햄버거 반, 떡볶이 반 먹는 게 맛있었겠어요. 그래서 제가 또 도전하려고 새로운 거를 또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엔 또 뭘 섞어 먹느냐, 이제 하다 하다 콜라와 쿨피스를 섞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엽기 떡볶이에 같이 오는 쿨피스고요. 이건 맥도날드에 같이 오는 콜라입니다. 그러면 콜피스, 콜피스 섞어볼게요. 먼저 콜라를 진짜 하다 하다 이것까지 섞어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이렇게 실수 많이 하시잖아요. 떡볶이랑 햄버거 같이 시키는 실수 분명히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또 그걸 어떻게 처리하나, 그때 이제 섞어 먹어볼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단 말이죠. 그랬을 때 제 영상을 보시면서 아, 이게 먹으면 안 되는 거구나, 따로 먹고 따로 먹고 그냥 배 맛있게 채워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 아주 유익한 컨텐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색깔이 <laughs> 색깔이 <laughs> 제가 한번, 근데 실제로 또 쿨피스랑 콜라를 두 개 다 너무 좋아해가지고 두 개 시켜서 아 이거 근데 이것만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 아 그러면은 콜라도 마시고 싶은데 어떡하지? 이런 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두 개를 또 같이 먹고 싶어질 거 아니에요. 근데 또 도전하기 쉽지 않으니까 제가 대신 한번 희생해서 먹어볼게요. 너무 달아! 너무 달아요, 여러분. 쿨피스가 많이 들어갔나? 엄청 달고요. 설탕 완전 설탕 탄산이에요. 아, 쿨피스가 엄청 달구나. 이게 매운 거라 가지고 쿨피스에 진짜 단 게 많이 들어가나 봐요. 이게 약간 단맛이 너무 많이 나고 쿨피스 맛만 납니다. 그냥 탄산맛 나는 쿨피스 같아요. 따로 먹을게요. 자, 오늘의 방울이의 꿀조합 찾기 컨텐츠, 과연 떡볶이와 햄버거, 떡볶이는 과연 방울이에게 어떤 평가를 받았을까요? 바로 탈락입니다. 왜냐면요, 이게 소스 찍어 먹는 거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소스가 아무래도 바베큐 소스랑 떡볶이 소스가 같이 조합이 되니까 좀 과한 느낌이 있고요. 그냥 따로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끝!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엄마 오기 전에 빨리 치워야 돼가지고 지금 설거지를 급하게 하고 있습니다. 별점은 제가 진짜 점수를 후하게 주는 편인데요. 일 점 이! 일 점 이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어, 안에 넣어서 먹는 거는 너무 번거로웠고요. 맛도 좀 그랬고요. 그 햄버거를 그 떡볶이 소스에 찍어 먹는 거는 나름 괜찮았다. 그거 영 점 팔 점에 그 매콤한 맛이 나고 그리고 또 새로운 느낌을 줬기 때문에 영 점 사 점 더해서 일 점 이 점 드리겠습니다. 근데 빨리 엄마 오기 전에 설거지 해야 돼가지고 엄마가 또 이상한 거 섞어 먹었다고 혼납니다. 안녕!